안녕하세요. 봄봄지혜입니다. 오늘은 평소보다 조금 더 단단한 이야기로 인사드립니다. 외로운 노년을 함께할 누군가를 만나고 싶다는 바람, 그 자체는 결코 잘못이 아닙니다. 오히려 아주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누군가와 밥을 먹고 함께 손잡고 병원에 가고 어쩌면 밤에 같이 텔레비전을 보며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그런 사람, 그런 동반자가 있다면 혼자보다는 훨씬 덜 외롭고 더 따뜻하겠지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누군가를 만난다는 것, 그리고 결혼을 한다는 것, 이 두 가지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바로 이 지점에서 시작됩니다. 남자는 여자에게 속아서 재혼하면 안 된다. 이 문장은 듣기에 불편할 수 있습니다. 너무 단정적이고 여성에 대해 부정적으로 말하는 것 같아서 거부감이 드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 문장의 이면에는 한 사람의 인생이 송두리째 흔들린 너무나도 현실적인 고통이 담겨 있습니다. 재혼이라는 이름 아래 다시 시작되는 관계. 처음엔 따뜻했고 조심스럽고 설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드러나는 건 사랑이 아니라 불균형입니다. 남성은 정을 주고 마음을 열고 자신의 자식보다 가까운 사람이라 믿고 모든 것을 나눕니다. 그런데 여성은 조금씩 아주 천천히 거리를 두기 시작합니다. 자식 문제부터 경제 문제까지 점점 자신에게 유리한 구조를 만들고 결국 남성은 사랑을 줬지만 자신은 돌봄을 받지 못한 채 방치되고 맙니다. 이 영상은 단순히 어떤 여성이 나쁘다는 이야기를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노년의 남성이 얼마나 쉽게 속을 수 있는지, 그 속임수가 얼마나 은근하고 정교하게 이루어지는지를 보여드리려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돈을 노리는 것이 아니라 감정으로 시작했다가 결국 계산으로 끝나는 관계가 얼마나 많은지, 그리고 그 결과가 얼마나 처참한지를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혹시 지금 재혼을 고민하고 계신 분이 계신가요? 이 사람이라면 괜찮을 것 같아 하고 생각하는 분이 계신가요? 그렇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정말 그런지, 정말 괜찮은 사람인지 이 이야기를 들으신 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도 늦지 않습니다. 사랑이라는 단어 뒤에 숨겨진 현실. 그 현실을 알고 나면 혼자 사는 것이 오히려 더 평온하고 안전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봄봄지혜는 감정보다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사랑보다 생존이 먼저인 시기에 이 영상이 누군가의 인생을 지켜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그 작은 클릭 하나가 이 채널을 지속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 남성의 이야기를 시작으로 본격적인 내용을 함께 들어보시죠. 올해 70이 된 한상기 씨는 경북 구미에서 평생 공장을 운영하다 은퇴한 남성이었습니다. 젊을 땐 장사도 잘 되고 직원도 몇 명 둘 정도로 여유도 있었기에 자식 셋을 모두 대학까지 보낼 수 있었습니다. 아내는 10여 년 전 먼저 세상을 떠났고 이후 혼자서 조용히 살아왔습니다. 친구들도 하나둘씩 병들어 연락이 끊기고 자식들은 다 서울로 올라가 바쁘게 살고 있었습니다. 외로웠지만 그 외로움을 말할 사람조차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동네 작은 도서관에서 열린 시 낭송 모임에서 박미순 씨를 처음 만났습니다.
한 씨보다 8살이나 어린 미순 씨는 처음 만났을 때부터 눈을 마주치며 따뜻하게 웃어주었습니다. 짧은 대화를 나누는데도 말씀이 참 부드럽고 인품이 느껴진다는 말을 건네며 먼저 다가왔고 상기 씨는 그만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이후 연락처를 주고받고 차도 몇 번 마시게 되었는데 미순 씨는 남편과 사별했고 혼자 된 지는 6년쯤 됐다며 상기 씨에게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함께 걸으며 봄꽃을 보고 늦은 점심에 순댓국을 먹으며 자식들 이야기를 나누던 시간이 상기 씨에겐 오랜만에 사람 냄새가 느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미순 씨는 상기 씨를 자주 칭찬했습니다. 혼자 사시면서도 이렇게 깔끔하게 사시는 거 보면 정말 존경스러워요. 정말 자상하시고 말씀이 깊으세요. 이런 말들에 상기 씨는 자신도 모르게 기분이 좋아졌고 오래된 마음의 굳은 살이 조금씩 녹아내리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자주 상기 씨 집으로 반찬을 해다 주었습니다. 시금치나 나물 무침 같은 집밥 반찬을 손수 만들어 와주고 상기 씨가 병원 진료를 받는 날엔 직접 차를 몰고 데려다 주기도 했습니다. 상기 씨는 자연스럽게 그녀를 신뢰하게 되었고 혼자 있는 시간이 더는 외롭지 않게 느껴졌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상기 씨가 조심스럽게 우리 그냥 같이 사는 건 어때요? 라고 말을 꺼냈습니다. 처음엔 당황하던 미순 씨는 이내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정식으로 하려면 저도 제 자식들 눈치를 좀 봐야 해요. 그래도 저는 상기 씨가 편하고 이렇게 살면 좋겠다는 생각은 계속했어요. 상기 씨는 그녀의 말에 감동했고 곧바로 자식들에게 결혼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당연히 반대가 있었지만 나는 더 늙기 전에 누군가랑 같이 살고 싶다는 아버지의 말에 결국 자식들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결혼 후 처음 몇 달은 달콤했습니다. 함께 시장을 보고 텔레비전을 보며 웃고 주말엔 버스를 타고 근처 사찰에도 다녀왔습니다. 상기 씨는 늦게라도 좋은 사람을 만난 것 같아 감사하다는 마음뿐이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며 조금씩 이상한 분위기가 감지되기 시작했습니다. 미순 씨가 상기 씨 자식들과 연락을 자꾸 피하거나 전화를 받지 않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상기 씨가 자식들에게 놀러 오라고 하면 미순 씨는 갑자기 몸이 아프다거나 집안이 정리가 안 되었다며 불편한 기색을 보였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배려라고 생각했습니다. 새엄마라는 위치가 불편할 수도 있으니 시간을 주자고 스스로를 설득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날이 거듭되자 자식들과의 연락은 점점 줄어들었고 상기 씨는 자신도 모르게 고립되는 느낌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미순 씨는 은근히 말했습니다. 상기 씨 자녀분들 이제 다 독립하셨잖아요. 우리는 우리 둘만 잘 살면 되는 거죠. 결혼 1년이 채 지나지 않았을 무렵부터 미순 씨의 태도는 눈에 띄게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눈을 떠도 인사 한마디 없이 부엌에서 혼자 밥을 챙겨 먹고 상기 씨가 무슨 말을 하면 그 얘긴 전에 들었어요라며 퉁명스럽게 대꾸하곤 했습니다. 괜찮아? 어디 아파? 하고 물으면 제가 어디가 아픈지 왜 자꾸 물으세요? 피곤하게라고 짜증을 내는 날도 잦아졌습니다. 분명히 결혼 전엔 상기 씨의 손을 잡고 이 손 놓지 않을게요라고 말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 무렵부터 상기 씨는 허리 통증이 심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한 번은 새벽에 너무 아파 응급실에 가자고 하니 미순 씨는 이 시간에 택시 타고 다녀오세요.
나 깨우지 마요라고 했습니다. 결국 상기 씨는 혼자 옷을 챙겨 입고 혼자 병원에 갔다 왔습니다. 그날 이후로도 몇 차례 병원에 갈 일이 있었지만 미순 씨는 한 번도 함께 가주지 않았습니다. 나도 몸이 안 좋아요. 본인 일은 본인이 알아서 하세요. 그 말은 돌봄을 바라던 상기 씨에게 날카로운 칼처럼 꽂혔습니다. 문제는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미순 씨는 상기 씨의 통장을 자신의 이름으로 연결된 공동계좌로 바꾸자고 제안했고 상기 씨는 믿는 마음에 아무런 의심 없이 그렇게 했습니다. 하지만 이후로 집안의 돈 흐름은 모두 미순 씨의 손에서 결정됐습니다. 상기 씨가 카드를 쓰면 어제도 쓰지 않으셨어요? 하고 잔소리를 들었고 현금이 필요하다고 말하면 계좌에 별로 안 남았어요. 그냥 집에 계세요. 라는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자식들과의 관계는 이미 끊긴 지 오래였습니다. 어느 날 딸이 오겠다고 하자 미순 씨는 방문 전날부터 불쾌한 기색을 보였고 당일엔 아예 방문을 막았습니다. 아버님 몸이 요즘 너무 안 좋으셔서요. 나중에 오시는 게 좋겠어요. 상기 씨는 그저 창문 너머로 딸의 차가 멀어지는 걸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딸은 몇 번 전화를 하다 연락을 끊었고 상기 씨는 점점 자신이 누군가의 인생에서 사라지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허리 수술을 받게 되었을 때 상기 씨는 결국 혼자 입원을 준비해야 했습니다. 미순 씨는 수술 당일에도 병원에 오지 않았고 퇴원 후에도 요양이 필요하다는 병원 측 말에 저 혼자서 병수발 못합니다. 저는 보호자는 맞지만 간병인은 아니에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에 병원 측도 더 이상 조치를 취할 수 없었고 결국 상기 씨는 요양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요양병원에 머무는 동안 그는 매일 집에 전화를 걸었지만 미순 씨는 전화를 받지 않거나 받더라도 바쁘다는 말만 남기고 끊었습니다. 그녀는 가끔 간병인을 보내 몇 가지 필요한 물품만 전달했고 상기 씨를 직접 보러 온 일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요양병원에서 만난 어느 노인은 그래도 부인분이 계시잖아요라고 말했지만 그 말에 상기 씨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분명히 법적으로는 아내였지만 그 어떤 인간적인 정서도 남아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더 충격적인 일은 그 후였습니다. 상기 씨의 장남이 우연히 아버지 명의의 부동산 등기를 떼봤다가 모든 재산이 어느새 미순 씨 명의로 넘어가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집도, 통장도, 심지어 부고 준비용으로 남겨둔 보험금까지도 아버지가 서명한 위임장과 공동명의 계약서, 모든 것은 완벽하게 정리돼 있었습니다. 아들은 분노했고 찾아가 따졌지만 미순 씨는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제가 돌봤잖아요. 상기 씨가 원하셨던 일이에요. 불만 있으시면 법대로 하세요. 그날 이후 상기 씨는 자식이 찾아와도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 사람은 날 도와줬어. 너희는 바쁘다고 안 오잖아. 그 말에 아들은 눈물을 참지 못했습니다. 상기 씨는 모든 것을 잃고도 여전히 그녀를 믿고 있었습니다. 그 믿음이 애처롭고 안타까웠습니다. 죽음이 가까워질수록 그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나는 그래도 혼자보다는 나았어. 그래도 누군가랑 있었잖아. 하지만 주변에서 보기에 그건 외로움이 만들어낸 착각이었고 사랑이 아니라 착취였습니다. 남자의 감정은 진심이었지만 여자의 태도는 철저히 계산되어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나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저럴 수 있지?
그 남성분은 왜 끝까지 믿었을까? 하지만 중요한 건 이 일이 예외적인 사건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지금부터는 이 사연 속에 감춰진, 그러나 결코 드물지 않은 세 가지 핵심 구조를 차근차근 짚어보려 합니다. 겉으론 따뜻해 보이지만 속은 냉정하게 짜여있는 재혼의 진짜 민낯을 들여다보겠습니다. 남자가 감정에 약해질 때 여자는 계산한다. 한상기 씨의 이야기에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그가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모든 걸 열어줬다는 점입니다. 외로운 노년, 누군가의 손을 다시 잡고 싶었던 마음. 함께 밥을 먹고 대화할 사람 하나 있으면 좋겠다는 바람. 그 바람이 너무 절실했기에 그는 그 사람을 믿기로 결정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그 믿음이 객관적 근거 위에 세워진 것이 아니라 감정의 허기에서 나온 선택이었다는 점입니다. 노년의 남성들이 재혼을 결심하게 되는 과정을 보면 대부분의 시작점은 감정입니다. 정서적인 공허함, 혼자 살면서 느끼는 쓸쓸함, 자식들에게 기대지 못하는 불안감. 그런 감정이 쌓이고 쌓여서 누군가가 조금만 따뜻하게 말해줘도 그 온기를 크게 느끼게 됩니다. 정말 인품 있으세요. 존경스러워요. 이렇게 따뜻하신 분 처음 봐요. 이런 말 몇 마디에 마음이 녹고 이 사람이라면 내 인생 후반을 함께해도 괜찮겠다는 착각이 싹 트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성은 다릅니다. 이건 남녀를 비교하고 비하하기 위한 말이 아니라 실제 현장에서 흔히 보이는 구조입니다. 여성은 혼자 사는 것이 더 익숙하고 감정보다는 조건과 환경을 먼저 봅니다. 단순히 좋아서 결혼하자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사람과 살면 내 생활은 나아질까? 경제적으로 안정될 수 있을까? 이 집은 누구 명의일까? 이런 판단이 감정보다 먼저 작동합니다. 그리고 어떤 여성은 그 계산을 정교하게 합니다. 처음에는 감정에 공감해주는 척하며 남성을 편하게 해주고 신뢰를 쌓은 뒤 서서히 관계의 구조를 자기에게 유리하게 바꾸어 갑니다. 한상기 씨의 경우처럼 반찬을 해주고 병원에 함께 가주는 모습은 겉으로 보기엔 헌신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실상은 신뢰를 확보하기 위한 초반 단계에 불과할 수 있습니다. 여성이 진심으로 헌신하는 경우도 물론 있지만 중요한 건 남성은 그 진심을 확인하지 않고 전부를 내어준다는 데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결혼을 한 뒤엔 그 관계는 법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강한 구속력을 갖게 되며 남성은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이때 여성은 점점 계산을 드러냅니다. 남성의 자식들과의 관계를 끊고 통장을 합치자고 하고 병수발에 대해서는 난 책임질 수 없다는 태도를 보입니다. 그런데 남성은 이 모든 변화에도 쉽게 눈치채지 못합니다. 왜일까요? 감정은 한번 열리면 논리가 드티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은 나를 사랑해줬다는 기억, 혼자였던 나를 찾아와준 사람이라는 정서적 고마움이 남아있는 한 남성은 쉽게 관계를 끊지 못합니다. 더 위험한 건 남성 스스로가 이 정도는 괜찮다고 자위하게 되는 지점입니다. 그래, 나이 들면 이런 일도 있지. 내가 바보라서 당하는 거야. 그렇게 생각하면서 점점 더 많은 것을 내어주게 됩니다. 바로 그 지점이 문제입니다. 감정을 받아들이는 건 나쁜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 감정이 판단력을 흐릴 정도라면 그 감정은 더 이상 따뜻한 것이 아니라 위험한 것입니다. 이런 일들은 결코 드문 일이 아닙니다. 지역의 요양병원, 동사무소 복지 담당자들, 혹은 법률 상담소에서는 이미 수없이 반복된 사례로 알고 있습니다. 혼자 사는 남성, 특히 돈이 조금이라도 있는 경우는 표적이 되기 쉽고 여성은 상대의 허점을 보고 들어옵니다. 그리고 그 틈은 언제나 감정입니다. 외로우셨죠? 제가 옆에 있어 드릴게요. 그런 말들은 달콤하지만 그 말 뒤에 따라오는 행동들을 잘 살펴야 합니다. 말보다 중요한 건 행동이고 행동보다 중요한 건 구조입니다. 보호자가 되고 나면 모든 게 끝난다. 많은 사람들이 결혼을 단순히 감정적인 결합으로 생각하지만 사실 결혼은 그 자체로 하나의 제도입니다. 특히 노년의 재혼은 이 감정보다 제도적 측면이 훨씬 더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 제도 속에서 가장 강력한 역할이 바로 법적 보호자라는 위치입니다. 이 단어는 따뜻해 보일 수 있지만 그 안에는 남성이 감당해야 할 모든 책임과 여성의 권한이 뒤섞여 있습니다. 한상기 씨의 사례처럼 병이 들었을 때 보호자는 병원 진료 동의서에 서명하고 퇴원 여부를 결정하며 심지어 요양병원으로 옮길지 말지도 판단하게 됩니다. 남성 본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달라지는 인생의 중요한 선택들이 결혼한 배우자의 손에 달려있는 셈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보호자 역할이 법적으로만 존재하고 정서적 도덕적 책임은 점점 회피되는 현실입니다. 결혼 전에는 함께 병원에 가고 걱정도 해주던 사람이 결혼 후에는 본인 일은 본인이 알아서 하라며 등을 돌립니다. 명목상으로는 보호자이지만 실제로는 보호는커녕 감정적 거리두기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남성은 그 지점에서부터 철저히 무력해지기 시작합니다. 혼자 병원에 가고 혼자 퇴원 준비를 하며 간병이 필요하면 나는 못한다는 말을 듣습니다. 이때 여성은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보호자라고 해서 꼭 병수발까지 해야 하는 건 아니잖아요. 사랑해서 결혼한 거지 간병인 하려고 결혼한 건 아니에요. 처음에는 이해가 됩니다. 누구나 본인의 삶이 있고 병수발은 힘든 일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남성은 그럴 줄 몰랐다는 것입니다. 처음에 그렇게 다정했던 사람이, 그토록 손을 잡아주던 사람이 갑자기 보호자라는 틀 안에 숨어 아무것도 하지 않겠다고 선언하는 순간 남성은 말 그대로 모든 것을 잃게 됩니다. 특히 요양병원 같은 기관에서는 보호자의 권한이 절대적입니다. 입원 여부, 병원비 결제, 퇴원 이후 거취 결정까지 모두 보호자가 결정합니다. 남성이 더 이상 자신의 삶을 주도하지 못하게 되는 순간 그의 운명은 보호자의 손에 맡겨지고 맙니다. 그리고 그 보호자가 그를 진심으로 아끼지 않는 사람이라면 그 삶은 방치되고 외면당하는 쪽으로 흘러갑니다. 실제로 많은 남성들이 요양병원에서 이런 말을 남깁니다. 와이프한테 전화했는데 바쁘다고 하더라고요. 병원에서 간병인 불러달라고 했더니 나보고 알아서 하래요. 그들은 여전히 그녀를 아내라 부르지만 그 관계는 이미 부재한 상태입니다. 서류상 보호자는 존재하지만 현실에는 아무도 없는 셈입니다. 더 심각한 건 보호자의 권한을 이용해 남성의 삶을 더 깊이 통제하는 경우입니다. 계좌를 함께 관리하고 신용카드를 제한하고 자식들과의 연락도 막습니다. 자신이 통제권을 가진 이상 남성은 더 이상 자유로운 개인이 아닙니다. 그는 결혼을 한 순간부터 의존자가 되었고 그 의존은 오히려 그를 더 고립시키는 구조로 작동합니다. 보호자라는 단어는 참 아이러니한 단어입니다.
돌봐주는 사람처럼 보이지만 때로는 돌보지 않겠다는 선언의 방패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방패는 남성이 병들고 약해졌을 때 가장 강하게 작동합니다. 한상기 씨는 혼자 병원에 갔고 혼자 요양병원으로 옮겨졌고 그 와중에 아내는 집에서 한 번도 그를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녀를 끝까지 믿었습니다. 왜냐하면 보호자라는 말에 여전히 믿음이 남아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 믿음은 더 이상 유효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삶은 제도에 묶여 있었고 그 제도는 그를 지켜주지 않았습니다. 여성의 자식과 남성의 재산 흐름. 노년에 재혼한 남성들이 가장 자주 착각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우리 둘만의 관계라는 믿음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재혼을 하게 되면 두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여성의 가족, 특히 자식들이 개입되는 순간부터 이 관계는 완전히 다른 양상으로 바뀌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남성도 의심하지 않습니다. 여자친구 자식들이 다 크고 따로 살아서 신경 안 쓸 거야. 내 돈에 욕심 안 부릴 거야. 그런데 막상 결혼하고 보면 그 자식들은 생각보다 자주 등장하고 아주 자연스럽게 아버지 없는 가족의 중심으로 남성의 자리를 끼워 넣습니다. 우리 엄마 좀 잘 부탁드려요. 어머니가 살던 집도 관리가 필요하니까 같이 쓰면 좋겠네요. 제가 요즘 어렵긴 한데 장인어른 되셨으니 한번 도와주실 수 있겠죠? 그런 말들이 오갈 때 남성은 딱히 거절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이미 보호자, 배우자, 가장이라는 이름으로 책임의 범위가 확장돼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자식들에게 약한 성향의 남성들은 그 여성이 아닌 그 자식들에게까지 미안함과 책임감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남성의 재산은 아주 서서히, 그러나 확실하게 그 여성을 중심으로 한 가족 구조로 흘러들어가기 시작합니다. 가장 많이 발생하는 것은 공동명의 문제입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신뢰 차원에서 재산 일부를 아내 명의로 바꿔주기도 하고 여성의 자식이 살고 있는 집의 보증금을 대신 내주기도 합니다. 심지어 여성 자식의 창업 자금까지 도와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자신이 가진 전 재산이 어디로 어떻게 흘러갔는지 남성 본인도 모르게 되어버립니다. 문제는 이 흐름이 보통 단기간에 드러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서서히 마치 자연스러운 가정생활처럼 포장되며 진행됩니다. 여성이 자식에게 부탁을 할 때 이렇게 말합니다. 아빠가 괜찮대. 우리 아빠는 그런데 인색하지 않아. 그러면 남성은 말합니다. 그래, 어차피 내 자식은 나랑 멀고 내 애들 잘 되는 게 낫지. 그 순간부터 남성은 자신의 자산이 어떤 방향으로 쓰이는지 통제하지 못하게 됩니다. 심지어 가족회의에서조차 목소리를 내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가족은 남성을 중심으로 운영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남성은 손님일 뿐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잔혹합니다. 손님은 오래 머물 수 없습니다. 특히 돈이 떨어지면 더 이상 머물 자리가 없습니다. 한상기 씨의 사례에서도 처음에는 여성 자식이 자주 찾아와 인사하고 과일도 사다 주고 친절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한 씨의 잔고가 줄어들자 여성 자식은 점점 연락을 줄였습니다. 그리고 요양병원에 들어간 후에는 그 누구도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그의 집은 여성의 명의로 이미 넘어간 상태였고 그의 보험도 여성의 계좌로 수령되도록 바뀌어 있었습니다. 그는 결국 요양병원에서 쓸 돈조차 스스로 마련해야 했고 그 비용을 위해 젊은 시절 아껴두었던 퇴직금을 그 병원비로 써야 했습니다. 정작 결혼한 아내는 그 돈이 어디에 쓰이는지도 묻지 않았고 자신의 자식들에게는 그냥 병원비는 자기 돈에서 나간다고 말했을 뿐입니다. 남성이 모든 걸 빼앗긴 순간에도 그 여성은 전혀 죄책감을 느끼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녀 입장에서는 자신의 가족을 위해 당연한 일을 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지점이 가장 두려운 현실입니다. 남성은 사랑이라고 믿었던 관계에서 서서히 그리고 철저하게 한 가족의 외부 자금줄이 되어가며 자신의 말년을 망가뜨리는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여성의 자식과 남성의 재산 흐름이 겹치는 지점이며 노년의 재혼에서 반드시 경계해야 할 가장 위험한 구조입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그럼 나이 들어선 사랑도 하면 안 된다는 말인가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사랑받고 싶은 존재이고 그 욕구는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사라지지 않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누군가가 손을 잡아주고 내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줄 사람을 만난다면 마음이 움직이는 것은 너무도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저희 봄봄지혜 채널이 이 영상을 통해 말씀드리고 싶은 건 노년에 사랑하지 마세요가 아닙니다. 노년의 사랑일수록 더 신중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노년에는 젊을 때처럼 다시 회복할 시간이나 체력이 남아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노년의 사랑은 단지 마음만이 아니라 건강, 재산, 자녀, 삶의 마지막 장면까지 걸려있는 아주 복합적이고 무거운 선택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은 말합니다. 지금이 내 인생의 마지막 기회 같아서. 그 마음 정말 이해됩니다. 외롭고 허전한 마음을 누군가가 따뜻하게 감싸줄 것 같고 그 사람만 있으면 지금의 이 공허함이 사라질 것 같기도 하죠. 하지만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 마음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은 진짜 당신을 아끼는 사람만이 아닙니다. 당신을 이용하려는 사람도 바로 그 지점을 노립니다. 외로움은 노년의 가장 큰 틈입니다. 그리고 그 틈은 돈보다 건강보다 훨씬 더 치명적인 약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 틈을 타서 들어온 사람은 처음에는 다정하게 굴고 따뜻한 말로 감싸지만 결국에는 당신의 삶을 뒤흔들고 재산을 흡수하고 심지어 당신의 자식과의 관계까지 끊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사랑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그 사람이 당신을 어떻게 바라보는지 꼭 확인하십시오. 당신을 존재로 보는가 아니면 기능으로 보는가, 당신을 함께 걸어갈 파트너로 보는가 아니면 불일 대상으로 여기는가, 당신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가 아니면 당신의 말보다 자기 필요를 앞세우는가. 이 세 가지를 먼저 점검해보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말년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결혼이라는 선택을 앞두고 있다면 더더욱 주변의 조언을 듣고 객관적으로 그 관계를 살펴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자식들에게 말하기 어려운 분들은 신뢰할 수 있는 친구나 전문가와라도 상담하십시오. 혼자 판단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누군가를 좋아하는 마음은 너무도 소중하지만 때론 그 감정이 판단을 흐리게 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이 사랑이라는 단어 앞에서 너무 주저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 사랑이 당신을 위한 것인지 아니면 누군가를 위한 도구가 되고 있는 것인지 반드시 따져보시기를 바랍니다. 노년에 만난 사랑은 잘 선택하면 꽃이 되고 잘못 선택하면 덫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그 선택 앞에서 당신의 지혜가 되어드릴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혹시 주변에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남은 인생, 누구보다도 자유롭고 따뜻하게 채워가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